자, 본문 5번 갈게요. She spent about 2 years in Suriname exploring the rainforest. Exploring. 자, 수리남에서 2년, 약 2년 정도를 보냈죠. 아이고야. 색깔이 왜 이래. 자, 할게요. 자, 열대, 자, 뒤에 볼게요. 그, rainforest는 열대우림입니다. 열대우림을 탐험하면서 수리남에서 약 2년을 보냈습니다. 됐죠? 이거 분사구문이고요. Confronted with intense heat, fierce tropical storm, and dangerous animals such as tarantula and flesh-eating fish, 메리양. 자, 이때 confronted는요, 분사구문이죠. 앞에 뭐가 생략일까요? Being이요. <laughs> PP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being 생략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confronted with는요, 맞서다 뜻이잖아. 맞지? 해석을 봐봐. 맞서짐을 당하는 게 아니라 맞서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보통은 주어, be동사 나오고 confronted with야. 뭐뭐에 맞서다. 맞서짐을 당하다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faced with하고 같대. 뭔지 알겠니? 직면하여, 뭐뭐에 맞서 이런 의미야. 됐죠? Faced with, confronted with. 뭐, 이게 뭘까? 극심한, 이거 뭐 폭염이랄까? Intense 폭염. Fierce, 맹렬한 그 열대어의 그런 태풍. 위험한 동물, 뭐와 같은 타란툴라는 보통 거미죠. 독거미. Flesh eating meat는 우리 피라냐 같은 거야. 그래서 이런 거와 같은 위험한 동물들에 맞서서 메리양은 continue to collect every sample she could get. 그녀가 얻을 수 있는 모든 샘플을 계속해서 수집했다. 됐니? 다른 거 없죠? In her own house, 그녀의 집에 she kept the insects she brought out of the forest. 그 뭘까? 그 숲에서 그 가져온 그 곤충을 길렀고요. And 세모 치시고 made 형광펜 치십니다. 얘는 kept하고 역시 병렬 구조입니다. Made numerous description and painting. 맞죠? 많은 묘사와 그림들을 만들었습니다. 됐죠? 한 번만 더 확인해 봅시다. She brought, she made. 가져온 곤충들을 길렀습니다. 그리고 많은 묘사와 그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케이. 맞죠? 그래서 이거 조심. 여기에서는요, 묘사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묘사와 그림.
Eventually, 마침내 she painted more than 90 species of insects. 90종이 넘는 곤충을 그렸고요. And at least, 적어도 최소 60 species of plants. 식물의 60종을 그렸습니다. 됐나요? At least는 적어도죠. 최소 이거죠. 기억합니다. With these paintings, she published her life's book, Metamorphosis of the Insect of Suriname. 됐죠? 아우, 수리남만 나오면 계속 그 영화 생각나가지고요. 자, 어쨌든 볼게요. 잠깐만 있어보세요. 응? 잠깐 뭐가 좀 헷갈렸지? 오케이. 요 with는 분사구문 아니야. 원래 이게 뭐가 있어야 돼? 콤마 있어야 된다.
예.
그죠? 그 해석 어떻게 하는데? 이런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끊어야 돼.
예.
그녀는 이러한 그림을 가지고 그녀는 발간을 했는데 그녀의 뭐죠? 그러니까 life work라는 게 뭐니? 인생의 역작이게 되겠죠. 인생 일대의 역작인 이 수리남의 곤충의 변태라고 하는 그 책을 발간을 합니다. 1705년도. 됐나요? 이렇게만 끊으면 별 문제는 없어요. 이거 인생의 역작이고요. The book showed, 이 책은 보여줍니다. Suriname's passion, 아, 수리남이도 미안. Merian's passion, 메리안의 그런 열정 for both insect and painting. 곤충과 그리고 그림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다. It was truly remarkable book for its time. 이것은 이때 it이라는 건 가주어 아니에요. 책이에요. 책. 정말로요. remarkable의 뜻이 뭔데요? 네, 괄목할 만한, 주목할 만한. 정말로 주목할 만한 책이었어. 주목할 만한 책이었어. 그 당시에. 콤마 뒤에 which 역시 그것은 이거죠. Contain이 담고 있다, 포함하다 맞나요?
예.
그리고 이것은 포함하고 있었다, 포함했다. Colorful and detailed painting of butterfly, bees, spider, frogs, and even snake. 나비, 벌, 그리고 거미, 뭐, 이거 뭐 개구리, 그리고 심지어 뱀의 아주 다채롭고 저 뭐죠, 상세한 그림을 포함하고 있었다. 됐나요? 여기까지 별거 없죠? 포인트 잡을 거 있나요? 기껏해야 이제 첫 번째 나왔던 confronted with 요거 좀 주의하시고요. 분사구문 being 생략된 거. 뭐 두 번째는 made 같은 요 병렬 구조 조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계수적 문법 조금 주의하시면 끝나겠습니다. 여기서는 넘어갑니다.